안녕하세요, 카토입니다. 장거리 투어를 나가기 전 내가 살고 있는 곳부터 돌아보자는 생각에 간단하게 영종도 투어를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함께 하시는 분은 저와 함께 면허를 따고 지금은 혼다 레블 500을 타고 있는 분인데요. 제 오토바이를 보고 좀 많이 칭찬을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기름을 넣고 갈 길을 한번 상의를 하고 드디어 출발을 합니다. 고!
고프로 녹화 버튼을 안 눌렀나 봐요. 여기까지 오면서 정말 멋진 장면들이 많았는데 그거를 다 날려먹었네. 다 날려먹었어, 다. 여기는 영종도에 붙어있는 무의도라는 섬이고요. 이쪽이 대무의도고 저쪽이 소무의도입니다. 다리로 연결돼 있잖아요. 이 무의도도 영종도와 다리로 연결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차를 타고 오실 수 있는데 여기 공영주차장에 차를 대시면 1시간에 800원인가 그렇게 되고 하루에 4,000원. 이렇게 차를 대시고 이쪽으로 트레킹을 하시면 너무 좋아요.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돌 수가 있는데 진짜 걷기가 좋은 코스입니다. 영종도 살면 이런 게 축복인 것 같아요. 정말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조금만 달려나오면은 이런 바다를 볼 수 있다는 거. 물론 동해 바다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바다는 바다잖아요. 이거 멋있습니다. 이거. 저는 R3를 샀고 이분은 이 혼다의 레블 500을 샀어요. 제가 저 R3를 못 타게 되면은 바꾸려고 하는 바이크이기도 합니다.
다음 목적지는 을왕해수욕장입니다. 아마 라이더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정말 이 을왕해수욕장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실 텐데 영종도 투어에서 빠질 수 없는 곳이죠. 아침 일찍 나왔을 때만 해도 날씨가 약간 좀 구름이 많이 낀 날씨였는데 날씨가 정말 좋더라고요. 휴일에 정말 이 무의도를 찾는 분들이 진짜 많은데 아침 일찍 와가지고 그래도 좀 여유롭게 이렇게 바람도 쐬고 커피도 한잔 하고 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도로 상태도 그렇게 좋지 않고 또 도로 폭도 좁고 공사하는 곳도 꽤 많아가지고 차가 조금만 많으면 라이딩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도 이렇게 차가 없으면 경치도 너무 좋고 서해바다도 너무 아름답고요. 차만 없다면 라이딩하면서 느낄 수 있는 것들이 많은 그런 곳입니다. 제 옆으로 갯벌 보이시죠? 여기에서 낙지도 나오고 게도 있고요. 그냥 무분별하게 잡으면 안 되고 허가받은 데서 돈을 내고 아마 사용을 해야 될 건데 아이들이랑 한번 체험하기 너무 좋은 그런 곳 같아요. 영종도와 무의도를 연결해주는 다리가 생긴 이후로 정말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바이크를 타고 이 다리를 달릴 때 보여지는 모습은 자동차를 타고 달릴 때와는 또 다른 느낌. 아마도 이래서 바이크를 타는 것 같습니다.
을왕리 해수욕장을 갈 수 있는 길이 한 3가지 정도 되거든요. 저희는 그 중에서 마시안 해변 쪽을 통과하는 그 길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이 길 쪽에 뭐 맛집도 많고 빵집도 많은데요. 과속방지턱이 좀 많아가지고 제가 잘 안 가는 길인데 우측으로 바다가 정말 아름답게 펼쳐져 있어서 라이딩하기엔 또 나름 괜찮은 그런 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곳에 보이는 이 커피숍들 보면 전부 바다로 통하는 길들을 마련해 놓고 있거든요. 서해에서 보기 힘든 수평선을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서해에는 섬이 많아가지고 수평선을 잘 못 보는데 이곳에 오시면은 좀 아름다운 바다를 볼 수 있고 또 해가 질 때 굉장히 멋있는 일몰을 볼 수가 있는 곳입니다. 어우, 과속방지턱 정말. 좌측에 보이는 것이 마시란 카페, 빵집도 같이 있는 곳인데 이곳에서 이 바다를 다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여기서 갯벌놀이 하는 것도 되게 재밌거든요. 아이들 여기다 풀어놓으면은 한 30분이면 애들이 갯벌에 아주 떡이 되어서 옵니다. <laughs> 마치 보령 그 머드팩 축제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렇게 돼서 와요. 갈아입을 옷 몇 벌 챙겨가지고 이쪽에 오셔서 아이들이랑 함께 노시면은 정말 재미있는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내하시는 길이 영종도의 또 유명 관광 코스 중에 하나인 선녀바위 쪽으로 가는 길이더라고요. 쭉 가다 보면 왼쪽에 선녀바위가 나옵니다. 아이쿠, 과속방지턱 정말. 대낮에 바이크 타고 이 해안도로는 처음 타보는데 이거 정말 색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너무 좋았습니다. 아마 이 길 다들 아실 거예요. 을왕리 해수욕장 들어가는 길이죠. 뭔가 좀 입장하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여기도 밤에만 와봤거든요. 낮에 이렇게 가보는 건 또 처음입니다. 을왕리 해수욕장의 끝으로 가보면 을왕 어촌계가 운영하는 칼국수집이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들어가 보면은 선착장이 있어요. 여기에 보면 이 쭈꾸미 낚시들을 하시더라고요. 좀 구경을 하고 가겠습니다.
쭈꾸미잡이 한다고 하네요. 이 을왕리 해수욕장 전경. 쭈꾸미가 진짜 잡히는구나.
응?
쭈꾸미가 진짜 잡혀요.
나는 그래서 아니 그때 그 영감님도 여기서 <laughs> 자꾸 기가 막혀. 여기 컵이 통발이.
다음 목적지는 삼목선착장, 그곳에 위치한 식당입니다. 가볼게요.
여기는 공항의 북쪽에 있는 북측 해안도로입니다. 길이 쭉 뻗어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쪽에 구간 단속이 없었을 때 불법 자동차 경주도 정말 많이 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구간 단속이 있어서 그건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라이딩하기가 너무 좋아서 라이더분들 이쪽에 많이 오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도 처음 달려봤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어? 체인 청소는 했어. 체인이 깨끗하다고 체인. 체인 그거 갖고 오자마자 한번 발랐어.
이 삼목선착장은 신시모도 그리고 장봉도를 갈 수 있는 배를 타는 그런 곳인데요. 주말에 이쪽으로 오시는 관광객분들도 되게 많습니다. 나중에 신시모도 한번 투어를 해볼 생각인데 진짜 좋아요, 여기도. 이 신시모도와 영종도도 저기 보이시는 저기 지금 다리 건설하는 현장이 보이실 텐데 저 다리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 신시모도와 강화도까지 그렇게 연결이 된다고 해요. 그렇게 다 연결이 되면 바이크 타고 이제 이렇게 쭉 가볼 수가 있게 되겠죠. 식사를 마치고 일행과는 헤어졌습니다. 지금 달리고 있는 이 길은 화물터미널 또는 BMW 드라이빙 센터 이 시설들에 근접한 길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도로가 쭉 뻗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라이딩하기 좋은 곳이죠. 지금까지 장거리 투어를 가기 전에 동네부터 한 바퀴 돌아보자는 생각으로 떠났던 영종도 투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래도 이 투어 이후 자신감이 좀 생겨서 속초 투어를 계획할 수 있었는데요. 그 투어 이야기는 다음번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무언가를 기대하며 시작하는 나의 첫 번째 버킷리스트.